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입니다. 우리가 살다 보면 어, 가야 할 자리가 있고 꼭 인사를 치러야 되는 자리가 있는데, 다 잔치집에도 갈 적에 우리가 어, 건강이 안 좋다거나 집에 우환과환이 많다면 제가 볼 적에는 좀 삼가하는 게 맞고, 본인이 몸이 아플 때는 안 가는 게 맞습니다. 올해 쥐띠, 용띠, 자, 원숭이띠가 삼재인데, 다 이 삼재에 속하는 분들이 가시기 전에, 상가집에 가시기 전에 붉은 팥과 굵은 소금을 좀 이렇게 싸서 왼쪽 음, 주머니 속에다가 좀 이렇게 넣고 가세요. 위생봉지 닫아서 굵은 소금, 붉은 팥. 그래서 상가집에서 이렇게 문상을 하고 나오시면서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너머로 준비하셨던 그 붉은 팥과 소금을 슉 날리는 거예요. 오른쪽으로, 오른손으로 왼손에 있는 붉은 팥을 슉 날리고 이렇게 창, 날리시고 운전을 하고 들어오실 적에, 자, 제가 봤을 때에 어디 마트나 편의점에 들렸다 오시면 좋고, 화장실을 가서 좀 앉아있다가 소변이 나오면 좀 소변을 보고 오면 좋고요. 더할 나위 없이 또 좋은 건 왼쪽 어깨로 제가 보셨을 때 그 날계란 있잖아요. 날계란을 어, 차 운전석에 이제 올려놔요. 놓고 시동을 걸어요. 그런 다음에 창밖 뒤쪽으로, 응? 창 뒤쪽으로 날계란을 휙 깨버리시고 안 보고 집으로 바로 오시면 좋고, 문상을 가셨을 때 식사를 해야 되는데 식사하기가 꺼려진다. 어, 나는 상문을 잘 타는 것 같아. 조상지기를 잘 타는 것 같아. 나는 상가집 가지 말라고 선생님들이 자꾸 얘기를 해. 그러면 준비해 가세요. 콩나물을. 콩나물을 준비해 갖고 가서 조금만 각 준비해 갖고 와서 음식 먹기 전에 제가 볼 적에 입으로 그 맨 입으로 비린 콩나물을 몇 가닥 이렇게 씹으세요. 그러면 귀신도 비린 것은 아주 싫어하기 때문에 귀신을 안 탄다. 응? 나쁜 기운을 안 탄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려. 우리가 문상을 다녀오고 누군가가 또 아플 수가 있어요. 그죠? 그러면 본인이 아프면 괜찮은데 식구가 아프다. 그럴 때는 프라이팬에다가 고춧가루와 굵은 소금, 쑥을 넣고 막 태워. 쉽게 말하면 볶아. 그러면 연기가 막 올라오잖아. 그러면 집안 구석구석에 그 연기가 아, 이제 풍겨지면서 상문은 다 날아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굵은 팥, 또 어, 굵은 소금, 굵은 팥, 굵은 소금을 왼쪽 주머니 위생봉지에 넣고 가. 가서 조문을 한 다음에 나오면서 왼쪽 오른손으로 왼쪽에 있는 그 팥과 소금을 어깨 너머로 휙 던져요. 그리고 화장실을 갔다 오시면 더 좋고, 오시기 전에 날계란을 좀 갖고 가셔서 차, 어? 뒷창 너머로 바깥으로 도로에다가 휙 던져버려. 차 사람 없는 데서. 그렇게 하고 깨고 오면 좋고, 또 콩나물을 몇 가닥 갖고 가서 상가집에 가서 인사를 조문을 했는데 찝찝해. 나는 갈 때마다 안 뭐가 타가 올 것 같아. 느낌이 안 좋아. 꿈자리가 싸나워. 근데 꼭 가야 돼. 친구 아버님 조문이야. 어? 안 갈 수는 없잖아요. 친척 조문이야. 안 갈 수가 없잖아. 그럴 때는 콩나물 몇 가닥을 다 입에서 씹어 드시면 비리잖아요. 이 비린 것을 피해서 귀신이 도망간다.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가르쳐드려. 모든 것은 당하기 전에 조심하면 괜찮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, 올해 쥐띠, 용띠, 원숭이띠라면 상문에 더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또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, 제가 볼 적에는요, 모든 것이요, 내가 어, 화장실에 앉아서 소변을 보는 것은 뭘 받았더라도 소변으로 쭉 내려가는 거예요. 쉽게 말하면 들어왔더라도 나가게 하는 비법이에요. 그게 소변이. 응? 우리 할머니는 예전에 뭐 집안이 꿈자리가 사납고 그러면 요강에 있는 오줌을 갖다가 마당을 씩 뿌렸어. 그게 나쁜 기운을, 부정을, 들어오는 부정을 어, 막아내는 비법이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상가집 잘못 갔다 오면 머리가 아파, 가슴이 터져나갈 것 같아. 바로 이 방법으로 하시고 집에 갔다 왔는데 이래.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죠? 소금이나 고춧가루를 또 아까 쑥 있죠? 마른 쑥을 그 냄비나 어? 프라이팬에다 달달달달 볶아요. 예. 그 냄새가 쫙 집안에 풍기면서 상문이 묻어두는 게 나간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